배우 김새론의 절친인 배우 김보라가 김새론의 음주운전 당시 해당 차량에 동승했다는 루머가 퍼지자 아니다라며 단호한 입장을 발표했다. 김새론이 만취운전으로 적발된 것은 어제 십팔 일 아침이다. 김새론이 몰던 에스유브이 차량은 오전 여덟 시경 서울 강남구에서 인도변에 위치한 변압기를 들이받은 뒤 그대로 도주했다가 육백 미터가량 떨어진 상가 앞에서 붙잡혔다. 김새론이 일으킨 사고 때문에 근처 상가 마흔여덟 곳이 정전됐으며 신호등까지 꺼지는 등 혼잡이 빚어졌으며 전기 공급은 세 시간 만에야 재개될 수 있었다. 경찰 조사에 응하기 힘들 정도로 만취 상태였던 김새론의 당시 차량에는 동승자도 한 명 있었던 상황. 평소 김새론의 절친으로 김새론과 함께 찍은 사진을 활발하게 에스엔에스에 게재해온 김보라는 자신이 동승자라는 루머가 퍼지자 같은 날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황당해하는 이모티콘과 함께 제가요? 라고 적어 루머가 사실 무근임을 강조했다. 김새론은 이천일 년 잡지 모델로 데뷔해 이천십 년 영화 아저씨로 대중들에게 얼굴을 본격적으로 알렸으며 현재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사냥개들과 에스비에스 드라마 트롤리, 영화 우리는 매일매일 등에 캐스팅돼 작품을 진행 중이었다.